블렌더 기초 강좌 두 번째입니다. 어, 지난 강좌에 이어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블렌더에서 모델링해서 로블록스로 가져와 보는 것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블렌더 설치부터 기초 조작까지, 그리고 애드온 설치, 화면 제어, 오브젝트 제어 방법, 이렇게 강좌를 하나 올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강좌가 되겠고요. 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블렌더 삼 점 육을 설치해 뒀고요. 그리고 이 메뉴들은 한글로 변환해 두었습니다. 이 방법들은 다 지난 강좌에 있으니까 두 번째 강좌를 처음 들으시는 분은 지난 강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카메라, 오브젝트, 그리고 조명까지 선택해서 지우시고요. 오늘은 오브젝트 모드와 에디트 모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 오브젝트 모드에서 오브젝트를 이동하거나 또는 회전, 그리고 스케일 조절까지 이렇게 배웠었는데, 자, 오늘은 이 오브젝트 자체를 움직이는 것이 아닌 오브젝트의 점, 선, 면을 어, 조작해서 모델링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상단에 오브젝트 모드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를 에디트 모드로 바꿉니다. 네, 이 상단에 보시면 오브젝트 모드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를 에디트 모드로 바꿔주시면 되는 겁니다. 클릭해서 에디트 모드. 자, 그러면 지금 점, 선, 면이 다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이 화면 바깥에서 아무데나 클릭을 하시면 선택이 해제가 됩니다. 지금 다시 상단에 가셔서 네, 여기죠. 이 세 군데가 요게 점, 이게 점입니다. 그 다음 게 선, 다시 요게 지금 점, 그 다음 게 선, 그 다음 게 면을 선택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선택이 되어 있으면 이렇게 점을 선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선택이 되어 있으면 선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선택이 되어 있으면 이번엔 면을 선택할 수 있죠. 이 상태에서 다시 점을 선택하고 점을 이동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점은 회전이나 스케일 조절이 안 됩니다. 축적이, 축적 조절이 안 됩니다. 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동시키고 또는 회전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케일 축적 조절도 가능합니다. 물론 이렇게 모델링 하는 경우, 경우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선 자체가 이동, 회전, 축적이, 축적이 조절이 된다. 다음에 이제 면으로 가서 세 번째 면을 선택한 후에 이동을 시키거나 또는 회전을 시키거나 또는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해서 모델링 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델링의 기본은 에디트 모드에 들어가서 점선면을 가지고 이동, 회전, 축적 등을 통해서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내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어서 지금 이제 오브젝트 모드와 에디트 모드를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이어서 단축키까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블렌더는 단축키를 사용, 어, 블렌더는 이 단축키를 사용해서 조금 편하게 모델링 할 수 있도록 단축키가 잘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이동과 그리고 회전, 스케일 이 단축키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오브젝트 모드로 가서 이동은 단축키가 G입니다. G. G를 누르면 어, 화면상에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 정확한 위치로 이동하기 위해서 이 축에 제약을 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시 G를 누르면 이동이 되죠. 이때 X를 한번 눌러주면 X축을 제약이 걸려서 X축으로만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 가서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하면 이동이 되는 것입니다. 또는 G를 누른 상태에서 Y를 누르면 Y축에 제약이 걸리고, 이 상태에서 바로 그냥 Z를 누르면 Z축으로 제약이 걸립니다. 원하는 위치에서 클릭하면 원하는 위치에 어, 이동이 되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G키를 누르고 Y축으로 이동했다가 왼쪽 키를 누르면 네, 이동이 완료되고, 취소하고 싶으면 이에스씨 키를 누르면 네, 취소가 됩니다. 이렇게 G키를 이용해서 이동을 하시거나, 그 다음에 회전은요, R입니다. R. R을 누르면 화면을 기준으로 회전이 되는데, 마찬가지로 X를 눌러서 X축 기준이나 Y축 또는 Z를 눌러서 원하는 기준별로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에서 클릭하면 네, 어, 회전이 된 상태가 되고요. R키를 눌러서 회전을 시키다가 이에스씨를 누르면 취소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크기 조절도 바로 S키를 눌러서 크기 조절을 할 수 있는데, S를 한번 누른 상태에서 X를 누르면요, X축을 기준으로 또는 Y를 누르면 Y축, Z축 이렇게 축에 제약을 걸어서 네, 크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에디트 모드에서도 똑같이 단축키를 쓸 수가 있는데, 에디트 모드로 갈 때도 어, 여기를 눌러서 가는 게 아니라 좌측 상단을 눌러서 가는 게 아니라 바로 탭키를 누르면 에디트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탭키를 한번 누를 때마다 에디트 모드, 오브젝트 모드, 네, 이렇게 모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에디트 모드에 가서 점선면을 이제 선택할 때도 여기 좌측 상단에서 점선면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숫자 키 일 번, 지금 숫자 키라고 하면 키보드의 우측에 있는 넘패드 키가 아니라 키보드 한글 자판 위에 있는 일 번, 이 번, 삼 번 키입니다. 일 번을 누르면 이렇게 점, 이 번을 누르면 선, 삼 번을 누르면 면, 일, 이, 삼으로 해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누른 상태에서 점 선택하고 아까 마찬가지로 G키를 눌러서 네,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G키 누른 상태에서, 아니, G키를 한번 클릭하고 이동이 될 때 X를 누르면 X축에 제약이 걸리고 Z를 누르면 Z축. 마찬가지로 이 번 선 선택한 다음에 이동하거나 회전하거나 또는 크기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면 선택해서 이동, 제약 걸기, 그 다음에 스케일 조절, 여기도 제약 X축으로 제약을 걸어서 이런 식으로 쉽게 단축키를 사용해서 편하게 모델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블렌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기본적인 화면 제어 방법, 그리고 이동, 회전, 어, 스케일 조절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이제 본격적인 모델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